청소년에게 문화를 소개합니다.
청소년과 함께 문화를 소개합니다.
책과 영화를 통한 고품격 청문회 방송.
수요청문회 시작합니다.
청소년과 함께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고품격 청문회 방송. 자, 오늘은요, 마법 지팡이 흔들고 주문 외우면서 마법의 세계로 떠나게 해주는 영화인데요. 바로 해리포터입니다. 자, 오늘은 이 영화로 연기도 하고요. 마법에 대한 우리 친구들 생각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하진군부터 영화 해리포터 언제 보셨나요?
제가 봤던 게 아마 3학년인가 4학년인가 그때였을 거예요.
네.
그때 이제 아빠가 그 해리포터를 다운로드를 이제 해줘가지고 그때 봐가지고 이제 그때 재밌어가지고 이제 끝까지 다 봤었죠.
네. 제가 알기로 하진 군이 해리포터를 좋아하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이유요?
네. 왠지 모르게 자꾸 보고 싶고 끝까지 보게 된 이유가 있다면.
이유는 딱히 없고요.
이유는 딱히 없고?
그냥 재밌었어요.
아유, 그게 최고죠. 재밌어서. 그리고 제가 알기로 유리 양은 해리포터를 다 보지 못하셨죠? 다 안 보셨죠?
네.
어떤 이유에서였죠?
저는 굉장히 옛날 옛적에 해리포터를 봤다가 아니 무슨 마법을 쓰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도 아니고 내가 왜 저런 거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지?
네. 네.
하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저는 말이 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안 봤어요.
네. 아, 그쵸. 사실 우리 세계는 지팡이도 없고 주문도 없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럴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우리 유리양처럼 해리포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줄거리를 한번 친구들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그럽시다. <laughs> 해리포터는 위압적인 버논 숙부와 냉담한 이모 페투니아, 욕심 많고 버릇없는 사촌 더즐리 밑에서 갖은 구박을 견디며 계단 밑 벽장에서 생활합니다.
이모네 식구들 역시 해리와의 동거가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11살 생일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지만 한 번도 생일 파티를 치르거나 제대로 된 생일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는 해리로서는 특별히 신날 것도 기대할 것도 없었습니다.
11살 생일을 며칠 앞둔 어느 날 해리에게 초록색 잉크로 쓰여진 한 통의 편지가 배달됐는데요.
그 편지의 내용은 해리의 11살 생일을 맞이하여 전설적인 학교인 호그와트 마법학교에서 보낸 입학 초대장이었습니다.
해리의 생일을 축하하러 온 거인 해그리드는 해리가 모르고 있던 해리의 진정한 정체를 알려주는데 그것은 바로 해리가 굉장한 능력을 지닌 마법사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해리포터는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입학하며 벌어지는 기상천외한 일을 그린 영화가 해리포터입니다.
네. 사실 해리포터가 시리즈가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제일 첫 편이었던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요 중심으로 줄거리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해리포터처럼 마법의 세계가 있을까요?
없겠죠?
없겠죠? 유리양은 어때요?
있을 리가 없죠.
네, 있으면 말이 안 되죠, 사실.
있으면 말이 안 되고 없을 것이다.
네.
아, 그렇군요. 마법은 뭐예요? 마법의 세계가 있어야만 마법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법이 있어야 마법 세계겠죠?
음.
마법이 없는데 마법 세계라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쵸. 가장 중요한 거니까.
네, 그렇죠.
그쵸? 마법을 할 수 있어야 마법 세계라고 할 수 있다. 유리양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네, 이 현실 세계도 한 10분의 1 정도는 마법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시험 같은 거를 보잖아요.
네.
딱 공부를 안 했어요.
네.
근데 어떻게 찍었어요.
네. 네.
그게 맞아요.
응.
그럼 그게 매직인 거죠, 아주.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아, 요렇게 맞아요. 마법이라는 걸 어떻게 정의하냐가 다를 수 있죠. 막 지팡이를 휘둘려서 주문을 짠 하고 외워서 막 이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펼쳐지는 곡의 마법일 수도 있고 또 유리양이 말한 것처럼 내가 그냥 찍었는데 헉, 내 생각처럼 맞았어. 요런 게 또 우리 일상에서의 마법일 수 있죠. 우리 하진군이 생각하는 요런 일상 속의 마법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일상 속의 마법이라. 한마디로 얘기하면 행운이겠죠?
예상치 못하게 나에게 찾아온 행운. 최근에 우리 하진군이 누릴 수 있었던 행운 어떤 게 있어요?
행운. 뭐 매년 찾아오는 거긴 한데 이제 얼마 전에 생일이 있었고요.
네. 아, 생일이 가장 큰 행운이다.
네. 뭐 선물도 받고 이것저것 하고 했으니까 그게 행운이죠.
음, 그쵸, 그쵸. 아이, 기쁘죠. 아이, 좋죠, 좋죠. 유리양에게 그 시험 만든 거 말고요. 또 다른 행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또 다른 행운이면 그게 제일 큰 행운이어가지고 사실 다른 거는 딱히 생각이 나는 건 없는데 뭐 굳이 있다고 하면은 그냥 제가 지금까지 13년 동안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거예요.
아, 네. 네. <laughs> 그럼요. 지금 이렇게 유리양의 생각을 방송을 통해 또 전파를 통해서 보낼 수 있는 거잖아요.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네.
그쵸, 그쵸. 아주 근본적인 거. 아유, 맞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영화 소개 한번 해봤고요. 여기서 음악 두 곡 듣고 우리 친구들과 영화 해리포터 장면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혜경의 주문을 걸어 그리고 우리 유리양의 신청곡이었던 블랙핑크의 Lovesick Girls 듣고 왔습니다. 자, 아까 영화 그리고 마법에 대해서 좀 잠깐 요것저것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이제 재현할 장면 소개해 드릴게요. 해리포터가 여러 시리즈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서 이 깃털을 공중에 띄우는 마법을 배우는 장면이거든요. 교수님과 론의 대사를 하진 군이 동시에 <laughs> 소화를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유리양이 헤르미온느 역할을 하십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해 주시고요. 시작해 볼게요.
자, 마법사가 갖춰야 될 기본 소양 중 하나는 물체를 공중에 뜨게 하는 능력이지. 자, 깃털은 준비됐겠지? 옳지, 옳지, 옳지. 자, 그럼 연습한 대로 손목의 움직임에 유의하도록. 자, 그럼 다 같이 휘, 틱. 자, 한번 다 같이 해볼까?
휙, 틱.
틱, 틱.
자, 주문도 외도록 하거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윙가디움 레비오사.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후이.
어우, 적당히 해.
슉슉슉.
그러다 눈 찌르겠다. 게다가 주문도 틀렸어. 레비오사지 레비오사가 아니야.
아유, 그렇게 잘하면 한번 해보시지. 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오, 아주 잘했다. 자, 모두들 봐라. 그레인저 양이 해냈어. 훌륭해.
네, 우리 하진 군이 교수님과 론을 또 해주셨고 유리양이 헤르미온느 역할을 찰떡같이 소화해 주셨습니다. 두 분 복장이 지금 정말 어디 호그와트에서 오셨어요? 사실 약간 악마 뿔도 있고요.
에.
뭐가 이렇게 휘두르는 걸 또 하신 것 같고.
아니 근데 휘두르는 걸 받긴 했는데 지팡이를 받았는데 왜 하필이면은 전기파리채인가요?
네. 아, 전기파리채라니요. 마법 지팡이입니다.
아, 뭐 그렇죠. 이제 파리를 죽일 수 있는 마법을 가지고 있는 일명 전기파리채라고 불리는 지팡이입니다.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네. 아니, 우리 사실 또 유리양은 한 번도 영화를 본 적이 없는데 약 한 5분 정도 봤는데도 이렇게 소화를 해주셨어요. 두 분 이번 장면 어떠셨습니까? 어떻게 연기하셨어요?
뭐 탁월했다.
그냥 교수와 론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딱 바로 이입을 하셨군요.
했죠. 뭐 그런 셈이죠.
아, 우리 유리 양은 좀 어떠셨어요? 어려우셨겠어요.
아, 저는 제가 연기한 헤르미온느라는 사람이 그냥 호그와트 여기 다니는 사람인 건 아는데 뭐 하는 사람이고 몇 살이고 뭐 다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해가지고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주문으로 지적을 했는데 제 주문도 틀린 것 같고 뭔가.
네. 음, 음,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우리 유리 양이 나중에 이 해리포터를 보게 된다면 아마 조금 느낄 거예요. 제가 왜 헤르미온느 역할을 유리 양에게 이제 부탁을 드렸는지 약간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 나중에 한번 영화 보시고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우리 장면 속에서 깃털을 공중에 띄우는 장면을 배웠어요. 마법을 배웠어요. 우리 여러분들 깃털 말고 공중에 띄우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거 띄우고 싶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살짝 덜렁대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핸드폰이라던가 그런 걸 되게 자주 떨어뜨려요.
아,
뭐 액정은 그렇게 잘 깨지진 않는데 그래가지고 그런 거 떨어질 때 띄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gasps> 그러네요. 미리 띄워두면 떨어질 걱정 안 해도 되니까요.
떨어지기 직전에 띄워버릴 수도 있고.
그쵸, 그쵸. 딱 윙가디움 레비오사 딱 해가지고 띄워놓고.
근데 떨어지기 전에 주문을 매는 게 힘들긴 하겠다.
그쵸, 그쵸. 아, 바빠야겠다.
그냥 계속 뛰어나야겠네요.
좀 분주해야겠네요. <laughs> 우리 유리 양은 어때요?
전 제가 이상한 사람 같이 보일 수 있지만 그냥 저희 집이 좀 언덕이 약간 있거든요.
네.
거기 올라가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올라가면서 저 자체를 그냥 띄워가지고 날아가고 싶어요.
네. 어, 이렇게 좀 스무스하게 둥가둥가 이제 공중에서 올라가는 거죠.
네.
아이, 좋네요. 자, 우리 아까 마법은 마법 세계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또 아까 이야기를 나눴는데 마법 세계에서 마법은 나를 지키는 수단 중에 하나거든요. 정말 중요한데 우리 생활 속에서 혹시 마법이 필요한 상황이 있나요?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필요 없다면 왜 안 필요한지.
일단은 이 세계 자체에 마법이 없으니까 이제 마법이 필요할 것 같지는 않은데 만약 이 세계가 마법 세계다라는 생각에서 본다면은 마법은 무조건 필요하겠죠.
네. 네. 음. 네. 음. 어떤 상황에서 꼭 필요할까요?
그냥 전체적으로 쓸데가 많겠죠.
<laughs> 유용하겠죠?
그쵸?
깃털도 띄우고 내 몸도 띄우고 이것저것 띄우고 그쵸.
날아다니고.
날아다니고 시간도 단축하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것이다. 유리양은 어때요?
일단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막 시간도 돌리고 싶고 뭐 약간 그러니까 그냥 뭐든지 문제가 없게 다 그 즉시 바로 이제 해결할 수 있게 문제가 일어나는 상황을 아예 그냥 처음부터 막아버리고 싶어서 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영화에서 시간은 못 돌리던데.
<laughs> 맞아.
<laughs>
이게 또 마법 세계에서도 어느 정도의 규칙과 규율이 또 있는데,
어느 정도 못하는 건 있죠.
그쵸. 근데 사실 또 돌리고 싶은 순간이 있다는 거, 아유, 너무 공감합니다. 그리고 만약에요, 정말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마법 딱 한 가지만 있다면 어떤 거 해볼까요? 우리 하진 군부터 먼저 대답해 줄까요?
뭔가 순간이동이라던가 아니면 좀 날아다닐 수 있는 거.
아, 순간이동 혹은 날아다니는 거.
네, 걷기 귀찮아요.
걷기가 귀찮다. <laughs> 유리양은요?
네.
전 시간 돌리는 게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시간을 돌려서 보다 내 상황을 내 마음에 들게 완벽하게 또 재구성할 수 있고. 그쵸. 아이, 맞아요. 저도 뭐 갖고 싶은 게 많은데, 저도 약간, 아, 저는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시간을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전으로 돌리는 것보다도 나중을 갔다 오는 거? 그런 것 좀 저는 궁금한 것 같아요.
오, 미래를 갔다 온다?
내가 예, 10년 뒤를 약간 흐릿하게라도 한 번쯤 보고 오고, 아, 그렇겠구나 한번 보고 오는 거?
오, 도라에몽 같네요.
<laughs> 아이, 탐나네요.